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이번에 그 블루아카이브 아리우스 점퍼가 도착을 해가지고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려는데요. 이게 이제 거의 3개월, 4개월 만에 도착했거든요. 블루아카이브 1.5주년 때 그 특별 행사로 이제 AK 플라자에서 그 판매를 했던 건데요. 거기서 이제 제가 예약 구매를 해가지고 신청을 했었는데 그게 굉장히 오래 걸렸죠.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이번에 도착한 건데, 이게 이제 샬레스토어에서 목록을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요거 이제 2024년 7월 22일에 주문했는데 이게 지금 딱 도착한 겁니다. 지금 녹화 날짜는 지금 2024년 11월 11일이고요. 굉장히 오래됐죠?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도착하게 되었는데, 사실 이게 3일에 도착했는데 제가 평일에 바빠가지고 일하다 보니까 바로 못 갔는데, 그래서 오늘 바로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, 자, 이 열자마자 바로 보이는 이 해골 표시가 있거든요. 이게 가격이 거의 뭐 20만원이에요. 20만원. 이게 가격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아, 이거 무슨 점퍼를 20만원 주고 사냐 그런 반응도 있었는데, 근데 또 몇몇 사람들은 뭐 점퍼 20만원이면 뭐 무난하다 그런 사람도 있었고, 근데 이게 딱 그거였을 거야. 이 점퍼가 그냥 프린팅으로 그냥 출력해서 만든 거면 그걸 이제 20만원에 판다? 창렬이거든요. 근데 이 아리우스 점퍼 같은 경우는 자수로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만들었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늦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. 자, 한번 봐볼게요. 블루아카이브 아리우스 봉규 점퍼. 이 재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재질, 겉감 울 30%, 폴리에스테르 70%. 이 폴리에스테르가 합성 재료로 알고 있거든요. 8 폴리우레탄 100%, 안감 폴리에스터 100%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네요. 이거 이제 만든 데가 모던 컴퍼니라고 샬레스토어에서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. <clears throat> 잠깐, 이거 어떻게 열지? 아, 나 순간 녹화 안 한 줄 알았네. 야, 잠깐만.
그래, 이거 팔 쪽이랑 여기 목 쪽이랑 좀 재질이 다르긴 하네. 앞뒤로 해골 표시가 있고요. 자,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좀 멀리 살짝. 자, 이게 앞에 모습이고 이게 뒷모습인데, 근데 살짝 너무 좀 눈에 띄는데? 이게 위로 좀 씹덕 그림이 안 써져 있는 거니까 그게 티가 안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, 근데 좀 티가 나는 것 같은데요? 근데 누가 이걸 평범한 사람이 이걸 저거 뭐 블루아카이브 씹덕 굿즈네 뭐 그렇게 알아보겠습니까? 그래, 뭐 그건데, 자, 여기 이제 안쪽은 이제 깔깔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러면 이제 이게 은근 이런 방식이 되게 은근 따뜻하거든요. 군대 가보신 사람들 다 알 거예요. 이런 거, 이런 재질, 이거 안쪽이 겨울 때 굉장히 그거 한다는 점. 이게 제가 이걸 이제 예약 주문한 거 말고도 그 AK 플라자에서도 추가로 구매한 게 있었거든요. 그게 바로 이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흰색 티셔츠고요. 엠블럼 티셔츠. 이거 뒤쪽 보면 이제 블루아카이브 학원 엠블럼이 다 있거든요. 이게 굉장히 이쁘고 씹덕 티가 안 납니다. 제가 이걸 딱 설명드리자면, 제가 그 롯데리아 19,000점이라고 이제 롯데리아를 갔었는데, <laughs> 자, 이걸 이 히나 티셔츠를 입고 롯데리아에 간 적이 있거든요. 그니까 이거 알바생이 막 흘끔흘끔 쳐다보면서 막 웃더라고요. 근데 이 흰색 티셔츠를 입고 갔을 때는 아무도 반응을 안 했습니다. 이게 씹덕 굿즈가 이렇게 캐릭터 써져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무난하게 이렇게 좀 티가 안 나는 게 나아. 아니 뭐 그러면 씹덕 그림 그려진 씹덕 굿즈는 부끄러운 거냐 그럴 수 있는데, 예, 솔직히 부끄럽습니다. 또 하나 또 썰을 풀자면, 제가 어디 알바를 했었는데 알바하는 곳이 그 냉동 창고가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냉동 창고 안에 들어갔다가 나오면 이제 그 온기 때문에 이게 안경이 김이 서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안경 닦기가 필요한데 옆에 있던 알바생이 나한테 이제 안경 닦기 있냐고 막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안경 닦기를 그냥 뭐 거리낌 없이 빌려줬거든요. 그게 문제였어요. 자, 안경 닦기가 저도 몰랐거든요.
자, 자, 자. 아, 승리의 여신 <laughs> 안경 닦기였다. 그래가지고 잠깐 1초 2초 동안 갑분싸 됐거든요. 하필 알바생이 여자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뒤로 좀 이거 놓고 다녔습니다. 사람 아니야. 이것도 그냥 거의 집에서만 있습니다. 그래서 내 개인적인 편, 시떡 굿즈는 시떡 그림이 안 그려진 굿즈가 낫다. 여기 이제 제가 잠시 보여주자면 어질어질합니다. 사실 1.5주년에서 여기서 AK플라자의 목록에서 이렇게 딱 산 거거든요. 여기서 이제 티셔츠 엠블럼. 이거 아직도 파네? 이거 사시는 거 추천합니다. 이거 굉장히 멋있거든요. 이것도 블랙 버전도 있고 블랙 버전도 살까 생각 중인데, 왜냐면 이제 김용화 씨도 이걸 좀 즐겨 입으시는 것 같아요. 블루아카이브 유저가 인천공항에서 이제 비행기 타려는데 김용화 PD를 우연히 만난 거야. 근데 김용화 PD가 이 하얀색 티셔츠를 입고 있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전혀 밖에 나가서 입어도 손색이 없다니까? 근데 이거 이 티셔츠 단점이 있는데, 이게 재질이 되게 100% 면으로 잘 만들었는데 단점이 딱 하나 있다면, 네, 너무 더워요. 너무 빽빽해가지고. 이게 티셔츠가 되게 촘촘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정작 이제 반팔인데 이거 입으면 덥습니다. 그래서 가을에 입는 게 딱 맞거든요. 여름에 못 입어요. 너무 더워 오히려. 아무튼 그렇고, 근데 이 티셔츠 말고 다른 것도 살려 했는데 안 샀는데 제가 보여드리자면 몇 개 몇 개 좀 창렬이 있거든요. 이런 거 뭐 창렬이라기보다는 좀 정성이 좀 아닌 것 같다. 이런 거는 좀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티셔츠 츠루기, 이 츠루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프린팅 그거 한 건데, 뭐야 이거 뒤쪽 이건 몰랐네? 어? <laughs> 아니 이건 좀 그렇지 않나? 이거 뒷면 아니야? 저기 선생님. <laughs> 이건 아니야. 이건 모르겠다. 이거 뒤에. <laughs> 이거 몰랐네? 자, 이거는 샀으면 사회적 매장이죠. 그리고 이거 이즈나. 이게 좀 에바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여기 이즈나가 들어있긴, 근데 생각보다 괜찮을지도? 근데 앞쪽이 좀 귀엽긴 하네. 이즈나가 이렇게 딱 달려있구나.
아야, 다 지금 보니까 다 선녀네요. 이 네루 같은 경우에는, 네루는 이거 뒷면에 그거였나? 그러네, 뒷면에 이렇게 있는 거네. 근데 요새 느낀 건데 이렇게 좀 캐릭터 그림 그려진 거 사람들이 티셔츠 잘 입더라고요. 물론 블루 아카이브는 포함이 안 됩니다. 근데 이건 괜찮은데? 호시노? 그래서 나중에 좀 금전적 여유가 된다면 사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티셔츠가 단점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 너무 촘촘해가지고 여름인데도 오히려 덥고요. 그리고 이 이제 살찐 사람들은, 좀 목이 두꺼운 사람들은 이게 목이 엄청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거 막상 사가지고 산창 입었을 때는 좀 살이 좀 쪄가지고 지금 한 10kg가 더 빠졌거든요. 살 빠지기 전에는 좀 목이 많이 답답했는데 살 좀 빠지니까 목이 괜찮더라고요. 아무튼 그런 것도 있었고. <clears throat> 네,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시떡 그림이 안 그려진 시떡 굿즈가 낫다, 개인적으로. 왜냐면 이제 밖에 나 입었을 때 대참사가 날 수 있기 때문에. 이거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아니, 그래, 나쁘진 않은데 <laughs> 그래, 제 지금 입은 제 모습을 보니까 아, 이거 옷은 잘못이 없어. 입는 사람이 문제인 거야. 패션의 완성은 얼굴인데 이거 내가 틀린 걸지도. 일단 옷 자체는 나쁘지 않았네요. 그리고 이런 류의 옷을 처음 입어보기 때문에 이게 좀 거의 그 대학교 갔을 때 그 점퍼 같은 거 이런 거, 그런 거 좀 나눠주거나 아니면 팔거나 그러잖아요. 아니 그거 입고 그러잖아요. 그런 좀 비슷한 느낌 아닐까 이거? 그거랑 좀 비슷한 용도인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여기 팔에 여기 이제 그 각 아리오스 스쿼드 캐릭터의 헤일러라고 하나? 그 머리 위에 링 달린 거 있잖아요. 이런 게 딱 있고, 이 오른쪽에는 그 단어가 있는 거죠. 여기 제가 이 아리오스 점퍼를 사야겠다고 마음먹은 이유 중 하나가 개인적으로 아리오스 스쿼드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 네임방을 되게 좋아합니다.
그래가지고 사기로 마음 먹었었는데, 이거 보자면 이 친구 굉장히 강성이 있죠. 이 미사키 같은 경우에는 그 픽업할 당시에도 이렇게 이제 여기 왼쪽 밑에 픽업 배너가 나와 있잖아요. 지금 안 보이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. 여기 밑에 픽업 배너가 있는데 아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 미사키 같은 경우에는 좀 애절하게 좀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좀 치면 나오나? 미사키. 아, 나오네, 나오네. 예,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 이것 때문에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이런 거에 좀 반해가지고 옛날에 블루아카이브 한섭 처음 한 사람들 알 거야. 막 시로카랑 막 그런 거 픽업하는데, 아니 그 이지나 픽업하는데 존나 성의 없이 파워포인트로 그냥 갖다 붙인 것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그때 욕 많이 먹었죠. 근데 욕 먹으니까 고쳤는데, 아 근데 퀄리티가 점점 늘어난다고 생각한 게, 와 이게 진짜 이 미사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상이 깊어가지고 한정 캐리도 아닌데 그때 통상을 뽑았습니다. 네, 그런 시절이 있었죠. 그쵸? 헛되고 헛된 세상에서 선생님은 나에게 의미를 줄 수 있어? 이 친구가 이제 좀 자살을 좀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좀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게 있었습니다. 좀 삶이란 의미가 있는 걸까? 이런 좀 의미심장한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거기서 좀 애잔한 걸 좀 느꼈던 것도 있고, 막상 이 미사키라는 캐릭터가 아리우스 스쿼드에서 좀 맏 언니? 그런 게 있어요. 막상 이러니 저러니 챙겨주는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. 얘 말고도 그거 어디 있지? 학생들 좀 봐볼까? 아, 이건 카페네요. 죄송합니다. 잘못 떠났네. 야, 이형 1학생들 제가 아리우스 스쿼드를 왜 좋아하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 말고도 방금 일단 한 가지 나왔죠. 픽업 배너. 그리고 학생에서 공격 타입으로 해놔야 하나? 아, 히오리. 히오리 진짜 GOAT. 히오리 몰랐는데, 와, 이제 공주님도 예쁘긴 하죠. 특히 근데 좀 이렇게 좀 바보같이 나오긴 하는데, 히오리가 제가 그 인연 스토리를 봤는데 진짜 깜짝 놀란 게 히오리가 그 패션 잡지를 되게 관심 있어해요. 패션에 관련된 걸. 그래서 이제 뭐 쓰레기통 이런 데에서 패션 잡지를 주워서 그걸 읽는 게 취미거든요. 근데 뭐 여기까지는 좋아. 뭐 여기까지는 좋은데 진짜 감동인 게 발렌타인에서 이 진가가 발휘됩니다. 이 발렌타인에서 이 히오리가 나한테 초콜릿을 주는 거야. 근데 원래 아리우스 스쿼드가 돈이 많이 없죠. 어떻게 된 건지 고급 초콜릿을 히오리가 나한테 주는데, 선생님한테 주는데 어디서 난 거냐고 물어보니까 여태까지 모았던 폐지 패션 잡지를 갖다 팔았대. 그게 히오리의 보물인데 그걸 팔아서 초콜릿 샀다는 거야. 와, 그거 보고 좀 울컥해가지고 그거 진짜 고통입니다. 지금 이거 다시 볼 수 있나? 그래가지고 제 애정캐 중 3명 중 하나로 듭니다. 다시 볼 수 있나? 미니 스토리. <clears throat> 미니 스토리 아니고 다시 보기. 그래, 여기 나오네. 여기서 히오리 어디지? 좀 울컥했습니다. 이거 다시 봐도 좀 울컥할 수밖에 없는 게 모든 것을 맞박아서. 이 제목도 그렇죠. 히오리에게서 뭔가 대단한 게 있다는 연락을 받고 서둘러 나왔다. 선생님, 정말로 와주셨군요. 네, 선생님은 제가 부르면 언제든지 와주실 수 있다고요? 그건 나름대로 기쁘다고 할까, 안심된다고 할까. 넘기고. <laughs> 자자, 이제 괜찮으니까. 뭔가 대단한 게 있다면서 뭐야? 아, 그렇죠, 그거. 이거 받아주세요. 자, 이제 이렇게 초콜릿 준비했는데 이건 초콜릿? 해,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라는 날이라면서요. 평소에 신세졌던 사람들에게 초콜릿으로 그 신세를 갚는. 그렇지만 그러고도 모자란다면 <laughs> 다른 수단으로 몸은 안 된다. 안 그래도 뒷구멍에 사는데. 그러고 보니 모자라면 어떡하죠? 전 이제 고물의 휴대폰밖에 가진 게 없는데. 망했어요, 망했어요. 발렌타인데이라는 이렇게 무서운 걸고요. <laughs> 평소에 신세진 걸 갚는다는 그저 표면적인 이야기였는데 그 실체를 비밀로 이런 짓이나 저런 짓을 마음대로 하기 위한 날이었다는 거네요. <laughs> 좀 얼리뚱땅합니다, 이 친구가. 제 인상은 왜 이 모양 이 꼴이죠? 엉망진창이야. 와, 완전 망했어요. 와. <laughs> 진정 희영이 발렌타인데이는 그런 날이 아니야. 그런가요? 그렇지만 이렇게 자꾸 초라한 초콜릿 선생님에게 성에 차지 않겠죠. 어른이시니까. 히오리가 주는 것이면 뭐든 좋아. 히오리에게 뭔가 받는 게 신선한 경험이라고. 그러니까 뭔가 받는 게 신선하게 해. 맞아. 그런 거야. 다행이다. 다행이에요. 해. 그런데 이 초콜릿은 어떻게 준비한 거야? <laughs> 그거요, 실은 제가 모은 잡지 폐지를 팔아서 샀어요. 예. 그건 히요리의 모든 것이나 다름이 없잖아. 네, 그렇지 않아. 잡지면 또 모으면 되고. 그래도 이런 날이니까 한 번 정도는 선생님께 뭔가 드리고 싶었어요. 역시 안 됐나요? 민폐였나요? 제가 괜한 짓을 한 건가요? <laughs> 그런 거 아니니까 울지 말고. 괜찮아요. 오히려 더욱 선생님 받으셨으면 했어요. 저는 이런 거밖에 준비를 못하지만 그래도 선생님께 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전부니까. 고마워 히요리, 맛있게 먹을게. 네, 그러면 저도 기쁠 거예요. 아, 대충 이런 스토리다. 대요리 미쳤고요. 그쵸? 나중에 개인적으로 이 히비키가 코스프레가 취미니까 뭐 옷 같은 걸 직접 만들잖아요. 히오리랑 히비키랑 뭔가 저점이 있는 이벤트 스토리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히오리 행복했으면 좋겠어. 뭐랄까, 히오리 행복해서 우는 모습 나쁘지 않을지도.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<clears throat> 사오리 말고 누구 있었지? 공주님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아츠코 맞아. 아츠코. 아츠코 같은 경우에는 인연 스토리를 보면 이제 뭐 시가라든가 이제 이런 이제 길가에 있는 꽃 같은 걸 이제 우연히 물을 주게 되는데 거기서 꽃이 예뻐가지고 주기적으로 계속 이제 꽃을 키우거든요. 거기서 좀 어느 정도 귀여움을 느꼈고요. 좀 느낀 게 만약에 아리우스 스쿼드가 그 이제 아리우스 스쿼드 이제 학원 이제 그거 있잖아요. 좀 평범하게 살았으면 아츠코는 이제 꽃집 여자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. 또 이제 히오리는 패션 관련된 거로 뭐 잡지 기사라든가 아니면 좀 이제 만드는 사람 그런 쪽으로 가지 않았을까. 뭐 미사키는 뭐 가정주부라든가 아니면 누구 팀을 이끄는 인원 중 한 명, 맏언니 같은 역할을 또 하고 있으니까 뭐 유치원 교사 그런 거 나쁘지 않고. 근데 사오리는 뭐 하냐? 사오리는 좀 뭐 할지 감이 안 잡혀요. 그냥 뭐 노가다 뛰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뭐 티카티카 뭐 헬멧 들은 것처럼. 그래가지고
はい、 親かもしれませんが。
그래 이거 아츠코가 꽃에 물 주고 다니는 거 굉장히 칭찬할 만하죠. 이거 그 누구처럼 길고양이한테 먹을 거 주는 거보다 100배 낫단 말이야. 굳이 저 누구를 좀 지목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그거하고 이 사오리 같은 친구가, 사오리는 사과 방식부터가 달라.
うわあ、
어? 굳이 누구하고 비교하자면 미카 같은 경우 사과를 할 때 막 울면서 나는 그런 줄 몰랐단 말이야, 장난인 줄 알고 막 이렇게 얼른 좀 사과 첫 인상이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았거든요. 막 나는 정말 몰랐다, 몰라 레후 <laughs> 그렇게 하는데, 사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과를 했을 때 좀 선생님을 이제 백방해가지고 아르지 도넛 만들긴 했지만 이제 무릎 꿇으면서 도게자를 했죠. 정말 미안하다고. 그때 좀 많이 슬펐습니다. 사과하는 방식부터가 다르다니까. 미카와는 좀 달라. 미카 살짝 비호감이고 처음엔 그랬고 뭐 나중에 큰 활약을 하긴 하지만 막 울면서 나는 정말 몰랐단 말이야, 장난인 줄 알고 하면서, 아 그게 좀 사오리랑 좀 비교가 됩니다. 아리우스 스쿼드 은근 그렇게 좀 마음 깊이 내리는 그거거든요. 제가 아 그래 5성 이건 했네. 사오리 내가 좀 키웠었나? 어? 어? <laughs> 잠깐만. 어? 미카. <laughs> 아 미카단 아닙니다. 아 잠깐만요. 아 미카단 아니에요? <laughs> 잠깐만. 헉. 히오리 5성 찍었을걸요? 아무튼 그러하다. 아 근데 그 총력전 하려면 미카 키울 수밖에 없잖아. 좀 아리우스 스쿼드가 평가가 어디 총력전에 딱히 넣을 그 활약할 그 구간이 없더라고요. 아 이거는 인정해주세요. 어쩔 수 없어 이거. 이거 제가 비교를 해줄게요. 어? 일봉 어? 반일은 그 비교를 해줄게요. 반일을 해야겠지만 딱 이거야, 딱 이거. 어? 반일은 해야겠지만 슬램덩크 극장판 나오니까 슬램덩크 극장판 보러 간 딱 그런 거라고 보면 돼요. 아시겠죠?
<laughs> <laughs> 뭐 그러하다. 뭐 간단한 이렇게 리뷰를 했고요. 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거 나중에 좀 조만간 맘스터치 블루아카이브 콜라보 하거든요. 친구랑 한번 저 아리오스 코트 입고 한번 저 찾아가서 한번 하는 걸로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하필 또 이제 맘스터치 콜라보 할 때 그 캐릭터가 아리우스 스쿼드죠. 딱 맞죠? 그래서 저거 입고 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좀 만족한 그거였다. 3개월 기다린 거 치고는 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2주년 때 그 게임 개발부인가? 게임 개발부 그 또 점퍼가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건 사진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하나 정도는 충분한데 두 개 이상 사는 거는 그렇게 좀 거시기 할지도? 일단 아무튼 여기까지.